밖에 있는 애들만.
열쇠 먹었다, 열쇠 먹었다.
어, 나도 열쇠 먹었어. 응. 어디로 가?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뭐야, 돌아왔잖아.
그러니까 우리 그냥 안, 저쪽부터 가보죠. 이게 너무 말도 안 들어.
안 보여. 저기 창고, 창고, 앞에 창고.
아까 잘 지뢰 조심. 지뢰 소리야.
여기 장진문, 여기 장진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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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케이, 열어봄 열어봄.
뒤에는 지뢰 있음, 지뢰 있음.
오, 뭐가 꽝인데? 아니, 없어. 꽝이잖아. 열쇠 아까워. 찾아야 돼.
님들?
뭔 소리야?
우리 막다른 길이야, 막다른 길, 막다른 길, 막다른 길 여기. 그 뭐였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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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야, 나 갇혔어.
어, 뭐야, 저 뭐야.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아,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빨리. 아, 일로 온다. 아, 가지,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어떡해, 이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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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야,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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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laughs> 좆됐어, 씨발. 아, 일로 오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우리 이렇게 여기 가다가 이렇게 여기 푹 도망가야 돼. 뭐야? 뭐야? 없나? 모름. 아씨, 오케이, 가지. 아, 지금 가고 하지 마요. 아, 이 뭐야. 뭐야. 아, 우리 진짜 딱 눈 감고 직진을 블랙 도망. 잠깐만요. 잠깐만요. 얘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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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탈출했다.
조심, 조심. 천장 조심. 막다른 게 있네. 아, 후레쉬가 없어. 일단 뭐야. 저분들 많이 먹었네. 일단 우리도 다시 수색하자. 우리도 뭐, 돈 벌어야지. 여기서 그냥, 이러고 있으면 팔 수 있나? 그래픽카드 실이다. 그니까. 없네. 없다. 내려가 버려? 아, 막다른 게, 막다른 게. 아이씨. 뭘 이렇게 막 붙여? 여기는 우리가 안 봤네. 갑시다. 하나도 안 보여. 막다른 길. 15. 다 막다른 길이야. 막다른 길. 이거 맵이 좀 이상한데? 아, 그러니까 근데 한 번 더 가봐야 돼. 아, 지뢰 있네. 아, 저분들 어디서 저거 가져온 거야? 아씨, 뭐 다 막다른 길이네. 네, 근데 아, 위로 가야 돼. 길 하나 있네. 아씨, 하나도 안 보여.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지 모르지만 막다른 길 좋다. 아까 그 소리 났잖아. 아씨. 아까 그 괴물 저기 들어갔던 입구에 길이 하나 있는데, 씨, 그냥 가야겠다. 패시브 뭐고 하나도 없네.
잠깐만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뭐 길이 하나 있긴 하네요, 여기. 벽 붙으면 돼. 아, 뭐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좌측으로, 좌측으로. 그 뭐야. 저기 함정 걸려 있었음. 어우, 도망가, 도망가. 거기 아니, 여기, 여기. 아, 이런 허탕 쳤네. 가자, 가자, 가자. 개허탕 쳤네. 아씨, 허탕 쳤네. 아씨, 아무것도 없겠어. 아, 안 돼, 안 돼, 여기로 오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여기로 오지 마셈. 저기 쌀 수 있음, 쌀 수 있음. 저기 나무 있는 쪽으로 가야 돼. 나무 있는 쪽. 오케이? 준비됐어요? 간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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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파셀!
어딨어? 어딨어?
아트록스 어딨어, 아트록스는!
왔어, 왔어?
익사했나봐, 익사했나봐. 나 같이 간다. 아트록스, 이따 가야 돼. 물 찬다.
뭐야, 살아있는 거야? 죽은 거야?
죽은 거야, 죽은 거. 나가야 돼.
익사 있어! 어떻게 팀을 버릴 수가 있어!
어쩔 수 없는 인생이었다.
우리 이거 가져왔는데, 맨손 와서 우리는 하나씩 가져왔는데.
님 설마 맨손 아니죠?
나 맨손님.
아, 도움이 안 돼.
아, 도움이 안 돼.
아니에요.
아니, 두 명이 가면 뭐해. 왜, 두 명이 가서 한 명이 돌아오고, 아무것도 없이 오고.
팩트죠?
이거 안 되겠구만, 이거.
팩트죠?
아트록스님, 파트 버리면 어떡하.
아니, 아니, 아트록스님 영상 보는데, 꼬라박 대고 있는데, 앞에 파슬님 그냥 어프어프 하면서 자기 자기만 찾아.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나빴어, 나빴어.
아, 죄송합니다.
포크님 머치로 가시죠.
아니, 두 명이 가가지고 아무것도 못 가져와.
근데 지금 문제가 있음.
머치.
기본 맵 두 개가 일식이고 나머지가 다 그게 좋지 않음. 난이도 어려운 거는 어떻게 할까요?
머,
기본 map go?
머, 머치로 가죠, 머치. How much?
머치? 머치 간다.
How much is it?
머치 간다.
오.
심지어 아트록스님 손전등도 나갔다 됐네. 도착했어. 아이고, 근데
니들 먼저 가고 있어봐야 나 이거, 저분들 알면 써줘야 돼서.
여기가 이쁜가?
저쪽이 입구인 것 같은데.
내 앞에 절벽이.
여기 뭐, 뭘로 가야지, 뭐, 어떡해. 내가 보기에는 달인가? 아닌데, 뭐, 번역으로는 위성이라고 돼 있는데, 여긴 달이라 나오네. 준비됐어?
아프민 어디 갔어, 아프민?
간다.
아프님 뭐 알밤 써주러 갔다는데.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
야, 위에 표지판이다, 표지판.
오케이, 오케이. 그 무기.
하고 있어요.
무기다, 무기.
하나도 안 보여. 차에 가, 차에 가.
니들 손전등 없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응.
그래, 앞에 서니까.
아, 오케이.
<laughs>
어, 좆될 뻔했다.
저거 딴 데부터 지나가야 되는데.
그냥 이거 뛰어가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뛰어!
어?
막.
KT님
네?
혹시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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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네.
뭐지? 저 옆에 샷 타고 분들 한 명 더 많아서 그러는데 분대원 5까지 가능한가요, 저분들?
아, 뭐야. 아, 이게 너무 터렛 많아.
대원 어디요?
잠깐만.
네.
뭐 제한은 없어요.
아, 그러면은 아누님한테 얘기해서 해도 되는 거죠?
아, 잠깐만. 터렛 너무 이렇게 많지?
아, 근데 어디를 채우려고요?
찰리에다 넣어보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반 분대는 상관없어요.
네, 네, 그럼 그렇게 할게요.
거기 특수분대만 인원수 늘리는 거 안 돼요.
네, 특수분대는 어차피 저분들 가면 특수가 안 돼가지고 <laughs>
어, 쓰레기다. 여기, 여기.
그 델타는 몬스터볼 잘 투척하는 사람들이 가야 되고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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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알파 뭐라고 찰리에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실화야?
이렇게 넘어가자.
원래 다 특수분대 차고 뭐 차는 건 똑같으니까요.
하여튼.
이번에 하품님이 분대장 잡는 거임?
모르겠어요. 알바 깨문이 분장해줘요.
역시 믿고 있었다고. 뭔 소리예요? 절대 안 하지. <laughs>
빨리 본가나 내려가요.
내려가긴 할 건데 고민 중임. 분대장을 할까 말까.
아, 여기 열쇠 있음, 열쇠 있음.
이분들 지금 끼부님이 필요해요.
예? 저 다 접게 만들 수는 있음.
오케이, 오케이.
<laughs>
리얼.
2017년 시즌, 에?
일단은,
17시즌 끼무로 돌아갈 땐가?
딱 해가지고 아니 사주 경기 안 하고 뭐하냐고요 하면서. <laughs>
아, 뭐해!
뭐 있다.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돼!
뭐지?
아, 게임하기 싫어요.
<laughs> 아, 진짜.
있다.
그러니까 죽는 거 아니에요. 아, 됐어, 됐어. 빨리 따라와.
얘 터렛 있으니까 뛰어야 돼.
<laughs>
다 샤타가는데 다 적겠구만. 끼부님 거의 블랙리스트 거의 들어가겠는데요.
이제 뒷말 개돌 듯. <laughs> 무수한 악수 신청.
리얼.
<laughs> 오래 살 수 있을 듯.
리얼.
<laughs> 욕 개먹어서.
한 100살 넘게 살 듯.
<laughs> 장수, 유병 장수할 듯. <laughs>
너무 부럽다.
아, 제가 장수하는 꿀팁 알려드렸습니다.
그냥 난 빨리 죽을게요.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뭐야.
멀티비타민 왜 챙겨 먹음? 욕 먹으면 오래 사는데.
넘어가야 돼.
리얼
여기 길 있어.
알파 할까? 알파, 알파, 알파. 차리가 나으려나?
찰리 진짜 할까?
자, 일단 대기하고, 나 배터리가
actual이 있기 때문에 알파가 이건 합니다.
이번에서 찰리 해야 될 거예요.
아, 님들 찰리에 넣을 거임?
아,
하긴 찰리가 제일 똥분대긴 하지.
잠시만.
똥분충.
아, 뭐 여긴 터렛만 많고 뭐 별거 없네.
조금 복잡하긴 한데.
아, 분대장. 분대장 귀찮은데 갑자기.
제가 미스핏에 뭐 줄 줄 알아요?
아, 머스탱?
No no. 놀랍게도
휴이?
어? 휴이.
어? 진짜 휴임?
역시.
역시.
아니, 고정이끼 주면 안 됨. 너무 오버밸런스임.
아, 고정이끼도 드림.
아니, 고정이끼 주면 안 되면 미스피트 버릇 나빠짐.
아, 고정이끼 안 줄 순 없음.
리얼.
줘야 됨.
이 고정이끼만 주면 전쟁의 신이라도 된 거 마냥 자꾸 하늘에서 깔짝대면서 위에서 포드로 내려보기만 하지.
나 돌려줌.
맞습니다, 맞습니다. 휴이 같은 거는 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고정이끼에 달 수 있는 건 로켓포드밖에 없지만은 주긴 줌.
고정이끼 그 이상한 그 똥 연습기로 주시죠.
여기 있어.
뭐 F-18 이런 거 주지 마시고.
이거 줌, 이거 줌. 이거 주워주세요, 주워주세요.
그렇습니다. R6 브랑코로 줬습니다.
맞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똥 비행기 줘야 됩니다. 예, 미스피트 기강 좀 잡아야 됩니다. 홍쿠님 알바 말래요?
하지마.
뭐라고요?
알바 말래요?
알밤 해야죠.
알파로 올래요?
알파 해야죠.
뭐라고요?
가자, 가자.
알바노라고요? 진짜 말 심하시네.
<laughs>
알바노.
이분이 분대장을 잡는다면 바로 가야지.
아, 또 내가 분대장, 사람들이 나만 너무 찾아서 탈이야. 정말 인기쟁이 이래서 못 살아.
오.
에, 지입을 절대 안 하지.
별 지부 재밌는데? 지부 재밌는데? <laughs> 혼자서 언어할 수 있다고요.
알파 들어와. 알파로 해쳐보여.
저 뭐요?
이제 머릿속으로 퍼모이 한 판 돌리는 거지.
이제 우리 저번에 틀딱분대 누구누구 있었지? 틀딱대 다 소환해야겠다. <laughs> 씨발. 여기야 여기! 여기라고! <laughs> 오이씨 지랄이 월dim. <laughs> 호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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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 좀 해봐요.
왜요, 왜요, 왜요? 에?
조용히 해야 돼. 아, 우리 가야 되긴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5시야.
가는데 근데?
찰리 올렸으니까 알아서 분대장이랑 메딕 알아서 나오겠죠?
가자 그냥 가자 가자.
찰리로.
들어가자 그냥. 꺼.
차리요?
예, 안 되면은 호크님 데려가야지 뭐.
호크님을 왜 데려가? 호크님 절대 못 줘.
그럼 끼부님하고 호크님 둘 다 데려가서 호크님 메딕하고 끼부님 분대장 하면 되겠다.
<laughs> 돌았음.
나 메딕 할 줄 몰라. <laughs>
<laughs>
그냥 모르핀 꽂아줘, 살아나라고.
절대 안 되지. 아니 저기 뭐야 보니까 햄스터님 계시네. 님 햄스터님 애착 인형이잖아.
예.
맞아, 햄스터니 메딕으로 키워놔요. <laughs>
맞아요.
아누님한테 시켜서 연습 좀 시켜줄까 지금 생각 중이야.
아, 좀 갈궈보셈. 사람은 갈궈야 말해들어.
야, 찰리 분대.
뭐야.
야, 뭐 다.
가야 돼.
아니 학부님 차리 안 가면 저분 정서불안 오는 거 아니야?
뭘로?
분리불안 올 거 <laughs> 오는 거 아님? 애착 인형 없어서? <laughs>
하품님 머리 따드려야겠다.
우리 저기
제 머리를 따준다고요?
믿고 있던 하품님 머리가 따지면서 바뀌는 거야 이제.
우주선에서 조용히 해야 돼. 그냥 말하지 마, 말하지 마.
헉. 뭐야, 왜 코인님 계시죠? 코인도 알밤 하시나요?
근처 오면은 그냥 가만히 있어.
코이님, 코이님.
한다는 거네요.
아하.
네?
이번에 아시면은 화끈한 핵폭발, 핵쇼 하겠습니다.
똥꼬쇼 보여주시는 거임?
그렇습니다.
야, 밖에 공룡 있어!
어지럽다.
<laughs>
나 돌아왔더니 밖에 공룡 돌아다녀.
맞음. 밖에 그 팀원들도 있음. 그
에이씨, 문 닫았어. <laughs>
무수한 그 사랑을 받고 있음.
씨발, 문정호!
하품님 무서워서 문 닫았어. 못 도망치면.
문정호 개새끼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공룡 있어!
조용히 해, 제발 조용히 좀 해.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입닥쳐
빨리 와!
조용히 좀 해.
빨리 와, 빨리 와!
제발 좀 조용히 좀 해. 아유, 진짜 조용히 좀 해.
<laughs>
아니, 괴물이 앞에 있는데, 빨리 와 이러면은 짜증 나는 거지. 아이, 진짜.
빨리 와, 빨리 와!
괴물 안에까지 들어온다고.
빨리 와, 빨리 와!
내가 문 닫고 있었어. 잘했지.
어지럽네.
정말 똥문충들 정말.
아, 왜요?
하품이 개 때리고 싶은 거 알아요?
안
<laughs> 가장 게으른 직원.
진짜 생사를 오고 간대.
카풍이
아니,
가장 피해 망상 높은 직원.
괴물 있어 이러면은 뭐 자는 건데.
하품님 나가서 어그로 끌었어야죠. 아, 노잼. 나가서 어그로 끌었어야지.
내가 왜요? 저분들 3명이 더 어그로 잘 쓰는데.
아, 잠깐만. Assurance가 그나마 나을 것 같긴 한데. 어슈 할게요. 조금. 근데 Experimentation은 기본 맵인데 비가 와갖고 물이 차고 그 다음에 번개 맞아요. 어떻게 할래요?
코인님도 편지 넣어드릴까요?
가자 Assurance로. 뭐 어떡해.
찰리로 들어가요, 찰리로. 네? 아, 오케이. 알겠다.
코이님 이제 분대장 맞게 하시죠. 한번 해보셨으니까 감 좀 잡으셨을 텐데.
코인님 분대 해볼래요? 찰리 분대하면 되긴 하는데 차 타고 난데.
인정, 인정, 또 인정.
싫다네요.
인정. 분대장 재밌습니다.
추측하지 말라. 집에게 도전하지 말라.
진짜 분대장이 어려워 보일 뿐이지 해보면 재밌습니다.
코인 그건 찰리로 넣어놓을게요.
이 분대장의 권력을 한번 맛보면 이제 빠져나올 수 없을 텐데 사람들
조용히 하라.
맞습니다, 맞습니다.
보고 이제 엎드리라면 사람들이 엎드려. 추직이는데 이거 권력이.
대신 이제 다시 한 명이 말 안 듣는 순간 이제 마음에 안 듦.
<laughs>
<laughs> 한 명이 말 안 듣고 갑자기 개판된 순간 마음에 겁나 안 듦.
인정.
아, 난 분명 왼쪽에 있으라 했는데 왜 저기 저분들 저기 있지 하면서 이게.
제가 알기로
저기 인공물 있는데 아마 앞으로 가야 될 거예요.
말 왔어요. 왔다고 얘기를 해야지.
빨리 와.
개똥문충. 진짜 괴물 옆에서 이거 빨리 와 이럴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
아, 내가 당한 것도 아닌데 나 문단 준비하고 있었음.
동료를 버린다는 마음.
동료를 버려야지.
야, 여기다, 여기다.
길.
정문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정문이 저기 여기라 뜨는데?
저기잖아, 저기.
그러니까 이거 잘 떨어지면 되지.
KT님.
네.
그거 애도 뭐 쓸 건지도 같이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애드온이요? 아, 저 올릴게요.
그거
나는 깨문이 밑으로 가야겠다.
가자.
나도 하면서 끼분이 밑으로 가야겠다. 찰리도 안 가려고.
엥, 즉시 찰리 방출.
절대 안 되지.
전출 보내겠습니다.
그 뭐지? 파이어트라는 영화 아세요? 그 괴물 나오는 그거?
네.
거기 할아버지가 비명 지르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거
괴물이야, 괴물! 빨리 와!
괴물이야! 동네방네 소문도 아님.
그러니까 어디로 갈까요?
캬!
그렇게 외치면 괴물들도 놀랄 듯.
아, 제발 좀 같이 가. 우리 후레쉬 두 명이 없어요.
캬! 알바도. 야, 막다른 길이다! 후퇴해라, 후퇴해라!
고고고고고고고고고. 호크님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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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 눈 눈. 안 속네.
밖에 눈 안 와요.
눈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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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 눈깔이 님을 보고 있어.
기모님인 듯.
아 맞아 나임.
응, 이 맵에선 안 나와. <laughs>
아 노잼. 아 공략 보고 하는 개 하남자였음?
근데 지뢰 소리 나는데?
왠 줄 알아요? 여기 위험도 D밖에 안 되거든.
벌처가 많이 깔고 갔나 보다.
전방에 지뢰, 전방 지뢰!
밟자 밟자.
아, 근데 안개 때문에 안 보인다. 후퇴, 후퇴!
비춤 불 좀 비춰줘. 하나도 안 보여.
후퇴, 후퇴! 뭐 어디 갔어?
아, 뭐 그냥 가, 쭉 가. 어. 야, 길 있다, 여기.
아 하남자도 아니랄까봐.
피클이다, 피클이다! 뭐야, 위에도 길이 있음, 위에도 길이 있음.
응.
아직도 어디 갔어, 이 양반들.
재밌게 마세요.
어딨냐, 어딨냐?
오, 뭐야, 그거 좋은 거잖아. 빨리 그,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님 어딨어?
뭐 어디야, 여기?
니 얘는 위층인 것 같은데?
어딨냐, 어딨냐?
오케이. 부품이다, 부품. 오케이, 오케이. 폐지 너무 좋아. 안 보임. 뭐?
열쇠 있다, 열쇠 있다!
여기 창고 뒤져봐야 돼, 이거. 없네.
열쇠 먹었다, 열쇠 먹었다!
여기, 여기.
왜 이거 다 안 먹어?
어, 안 보였는데? 아, 하지마. 이상, 이게.
나 열쇠 있다! 뭐야, 열쇠 떴네?
어, 뒷문이다. 좋아, 좋아. 순탄해, 좋아. 천장 조심하고. 어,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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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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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laughs>
됐다. 이 새끼가!
아, 아파!
대가리 깨, 대가리 깨.
아, 이거 봐. 조심해야 된다니까.
내 후레쉬 없어졌어, 후레쉬!
뭐야.
파세! 당신 나의 영웅이야! 얘 이거 못 가져가, 얘는?
아니, 지뢰 존나 많아.
못 가져가, 못 가져가.
여기도 지뢰 있음. 없어, 없어, 없어.
일단 가서 일단 진행하고 오자.
어, 제발 조심해. 갖다 놔? 뭐, 근데 우리 건질 게. 아, 오케이, 일단 갖다 놓자.
승리 안 가져가, 승리?
호크님 나팔 사용해보세요. 개 귀엽네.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비상문이잖아.
괜히 목 부르지 말고.
내가 그거 마음에 든다, 오크님.
그 진짜 잼민이 같다.
깜짝이야.
근데 우리 올해 뭐가 있어요?
아, 이거 그냥 일반 그냥 새, 임새.
참새임, 참새. 아, 아트록스님.
아, 쫄보야, 쫄보.
저 정문이 여기라 뜨는데 우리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 되지? 함선이 안 보이는데? 함선이
아트록스님 군대 어디 나왔음? 뭐 어디요?
델타포스 나왔대요, 델타포스.
여기다.
델타포스 나왔대요? 역시 믿고 있었다고. 원래 아름하는 사람들은 특수부대 출신밖에 없어.
우리 함선 어딨어? 함선 여긴데?
저 알파인데요. 알파. 님들 코라상 발음하는 법 뭔지 암?
나와, 나와!
바로 커성임, 커성. 커성.
크송.
커성. 공승. 커성.
다 버려봐, 다 버려봐. 37원 이 정도면 괜찮은데?
밖에, 밖에 돈 같은 거 있어.
이 정도면 너무, 이 정도면 너무. 밖에 뭐 있어, 밖에 뭐 있어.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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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출발, 출발, 출발.
구경하러 가자, 구경하러 가자. 아, 이걸 구경하네? 개쫄보인데, 진짜.
아, 좋아. <laughs> 하지 마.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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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님들 불알 한 짝밖에 없죠? 이 히틀러 같은 사람들.
너무 시원했지.
기분이 자기소개 아닙니까?
오케이, 알았지. 이때까지 저의 자기소개서였고요. 아, 팩트라서 그럼.
됐다. 가자.
님 MBTI N이죠?
발로 가자, 발로 가자.
N은 망상심해.
Company building immediately to sell your scrap metal You have 0 days left to meet the profit quota.
왜냐면 내가 N이라서 알아.
You can use the terminal to loot the autopilot.
이런 선전불 꺼! 이런 거 보면은 아빠가 혼난단 말이야.
2030 부산 월드 엑스포.
아, 좀 켜. 안 보여. 아휴.
아니, 하쿠님 지금 보니까 차리에 그냥, 에? 그 샤타고님들 다 때려박고 자기는 딴 데 가서 게임하겠다는.